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로 하는 모든 것 양재규의 알통스피치 양재규 원장입니다. 어, 여러분 말 잘하고 싶으시죠? 말 잘하는 방법 중에 생각 정리가 있습니다. 생각을 정리해야 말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오셨습니다. 책을 많이 읽어야 말을 잘할 수 있나요? 책을 많이 읽어야 생각이 정리되나요? 어, 저는 그 질문에 대해서 네라고 대답하지 않습니다. 물론 책을 많이 읽으면 생각이 많아지고 자기 생각이 정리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책을 많이 읽는 것만이 생각을 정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을 정말 정리한다는 것은 책을 한 권 읽더라도 그것에 대해서 깊이 사고하는 겁니다. 사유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유한다는 말은 대상을 두루 깊이 생각한다는 말입니다. 그 사유가 있지 않고서는 내가 생각하는, 내가 가지고 있는, 나만이 가지고 있는 그 가치관, 생각들을 가질 수 없습니다. 말 잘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자기 생각을 말한다는 겁니다. 어느 책에 이렇게 쓰여 있어요 라는 게 아니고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 라는 거죠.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 라는 것이 아, 확실치 않다라고 생각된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예를 들어서 어떤 글귀가, 좋은 글귀가 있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있다고 쳐요. 그러면 그 글귀를 그대로 옮겨 놓으면 그 사람 겁니다. 그 글 쓴 사람 거라는 거죠. 그런데 그 글귀에 내가 의미를 붙여서 써놓으면 그것은 내 겁니다. 그 저작권은 나에게 있는 거예요. 새로운 창작물이 되는 겁니다. 그것과 같습니다. 어떤 글귀를 보고, 어떤 영화를 보고, 어떤 장면을 보고 사유했을 때, 내가 두루 그 대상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생각했을 때 깊이, 그때 떠오르는 나의 생각들, 그때 정리되어지는 나의 생각들, 그때 도드라져 오는 나의 생각들, 그것이 내 생각이 되는 겁니다. 그것들이 모여질 때 그것이 바로 생각 정리입니다. 예를 들어서 행복이란 어떤 것인가 라고 질문하거나 또 내가 답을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때 나는 말하게 되는 거죠. 내가 지금까지 행복이란 것에 대해서 생각하고 경험하고 정리됐던 것을 말하는 겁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들이 과연 어떤 책을 읽었을까요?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소크라테스.
피타고라스 이런 분들이 과연 어떤 책들을 어마어마하게 읽었을까요? 지금보다 훨씬 더 적은 양의 책이었을 겁니다. 그들은 우리보다 적은 정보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우리가 고전이라고 불려지는 여러 가지 책들을 집필하였고 또한 명언들을 남겼고 또 철학들을 남겼습니다. 사상들을 남겼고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은 사유한 겁니다. 한 가지 문제에 대해서 한 가지에 대해서 깊이 사고하는 것, 그것을 적어보는 겁니다. 일단 적고 적고 나서 한 줄만 생각났다. 그러면 그것을 그냥 덮어요. 덮고 나서 뭐 며칠 있다가 또 갑자기 그 생각이 났다? 그럼 또 몇 줄 적어요. 그러다가 한 가지 주제가 자기가 생각한 한 가지가 다섯 줄 이상 정도 되었을 때 그때 비로소 자기의 생각이 정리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이 다섯 줄이 모이고 열 줄이 모이고 열한 줄이 모여서 자기의 생각이 정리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굳이 쓰지 않더라도 내 가치관이 형성이 되는 것이죠. 이것은 말 잘하는 방법 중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글 쓰는 방법과도 이어지는 아주 중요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생각정리 이렇게 해보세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칭찬과 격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